안녕하세요. 오늘 다뤄볼 주제는 교육에 관한 건데요. 정말 놀라우면서도 어떻게 보면 좀 상식에 어긋나는 그런 아이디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최고의 가르침이 오히려 어떻게 학습을 망칠 수 있는지에 대한 거죠. 자, 지금부터 한번 깊이 파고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머릿속에 최고의 선생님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으시죠? 아마 막 열정적으로 지식을 설명하고 칠판을 빼곡하게 채워가면서 학생들을 위해 헌신하는 그런 모습일 거예요. 우리 대부분은 이런 분들이야말로 진짜 훌륭한 선생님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죠. 네, 바로 이게 우리 모두의 공통된 출발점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만약에 바로 그 열정과 헌신이 학생들의 배움을 가로막고 있는 가장 큰 걸림돌이라면 어떨까요? 이 도발적인 질문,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가야 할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네, 맞아요. 잘못 들으신 게 아닙니다. 교사가 더 완벽하게 지식을 구조화하고 더 열정적으로 설명하면 할수록 학생들은 오히려 수동적인 존재가 되어서 생각하기를 멈춰버린다는 겁니다. 이건 뭐랄까, 기존의 교육 방식에 대한 일종의 사망 선고나 다름없죠. 아니, 도대체 왜 이런 역설적인 상황이 벌어지는 걸까요? 지금부터 이 기묘한 현상 뒤에 숨어있는 심리학적 그리고 과학적인 이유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학습된 무기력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어떤 상황에서 내가 뭘 해도 바꿀 수 없다는 경험을 자꾸 하잖아요. 그럼 나중에는 진짜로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와도 아예 시도조차 안 하게 되는 그런 심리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이게 교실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아주 유명한 실험을 통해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마틴 셀리그만의 이 유명한 실험이 모든 걸 보여줍니다. 피할 수 없는 전기 충격을 계속 경험했던 개들은요, 나중에 얼마든지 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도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고통을 감내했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무기력 자체를 학습해 버린 거죠. 자, 근데 이게 그냥 개들 얘기가 아닙니다. 놀랍게도 이게 오늘날 우리 교실의 모습과 너무나도 닮아 있다는 거죠. 교사가 모든 걸 통제하고 정답을 알려주는 주입식 교육 환경에서 학생들은 어차피 내가 뭘 해도 소용없어 라는 무기력을 배우게 되고 결국엔 스스로 생각하는 걸 멈추게 되는 겁니다. 자, 또 다른 과학적인 이유가 있어요. 바로 인지 과부하라는 건데요. 이건 좀 더 직관적이에요. 우리 뇌도 컴퓨터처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용량이 있거든요. 아무리 좋은 내용이라도 선생님이 너무 열정적으로 막 쏟아내면 학생의 뇌는 그냥 "아, 몰라!" 하고 셧다운이 돼버리는 겁니다. 학습 효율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거죠. 자, 지금까지는 심리학적인 관점에서 봤다면 이제는 시야를 좀 더 넓혀서 교육 철학의 세계로 가보겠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위대한 사상가 파울로 프레이리는 과연 어떤 통찰을 던져줬을까요? 프레이리는 기존의 교육을 아주 신랄하게 비판하면서 은행저축식 교육이라고 불렀어요. 이름만 들어도 감이 오시죠?
교사는 지식을 예금하는 사람, 학생은 그걸 그저 수동적으로 받아 적는 금고라는 거죠. 이건 학생의 생각을 억압하는 방식이라고 본 거예요. 그는 대안으로 교사와 학생이 함께 질문하고 탐구하는 문제 제기식 교육을 제시했습니다. 바로 이 말이 프레이리 철학의 핵심을 꿰뚫고 있습니다. 진짜 교사의 역할은 지식을 퍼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학생들이 스스로 지식을 만들고 발견할 수 있는 그런 판을, 그런 환경, 즉 가능성을 만들어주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이론은 알겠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학생들이 스스로 배우게 만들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는 강의 중심의 낡은 모델을 대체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강력한 대안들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말 파격적인 방법인데요. 바로 침묵식 교수법입니다. 네, 말 그대로예요. 선생님이 수업 시간 내내 거의 말을 하지 않는 겁니다. 상상이 가세요? 교사가 일부러 침묵하면 그 빈 공간을 학생들이 어떻게든 채워야 하거든요. 스스로 답을 찾고 원리를 발견하도록 내몰리는 거죠. 이건 정말 가르치지 않음으로써 가르치는 고도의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칠십사. 이게 뭘 의미하는 숫자일까요? 이건 바로 거꾸로 학습, 다른 말로 플립 러닝을 한 물리 수업의 평균 점수입니다. 근데 칠십사 점, 뭐 그냥 괜찮은 점수 아니냐고요? 이게 왜 충격적인지 바로 다음 슬라이드에서 확인하시죠. 결과를 보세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기존의 강의식 수업을 들은 학생들은 평균이 사십일 점이었어요. 그런데 거꾸로 학습을 한 학생들은 평균 칠십사 점, 무려 삼십삼 점이나 차이가 벌어진 겁니다. 그냥 수업 방식 순서만 살짝 뒤집었을 뿐인데 이런 엄청난 결과가 나온 거죠. 다음은 문제중심 학습 피비엘입니다. 이건 마치 의사가 환자를 진단하는 것과 같아요. 교과서에 나오는 정답부터 가르치는 게 아니라 현실에서 마주칠 법한 복잡한 문제를 툭 던져주는 거죠. 그럼 학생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 우리가 뭘 알아야 하지? 하면서 스스로 필요한 지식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그리고 무려 삼천 년 동안 유대인들이 지혜를 이어온 비결, 바로 하브루타가 있습니다. 핵심은요, 놀라울 정도로 간단해요. 그냥 둘씩 짝을 지어서 끊임없이 서로에게 질문하고 답하는 겁니다. 딱 두 가지 질문만 기억하면 돼요. 내 생각은 어때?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왜 그렇게 생각해? 이거죠. 정답이 아니라 왜를 묻는 이 과정에서 우리의 뇌는 가장 깊이 있게 생각하게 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이런 새로운 방법들, 침묵식 교수법, 거꾸로 교실, 하브루타, 이 모든 것들이 교사의 역할에 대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시대의 교사는 과연 어떻게 다시 태어나야 하는지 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절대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이건 교사는 이제 필요 없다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교사의 역할이 훨씬 더 정교하고 중요해진다는 뜻이에요. 단지 그 역할이 바뀔 뿐이죠. 무대 위에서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현자가 아니라 학생들이 스스로 길을 찾도록 옆에서 돕는 안내자로 말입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당장 우리 교실에서 적용해 볼 수 있는 다섯 가지 전략을 정리해 봤습니다. 첫째, 의도적으로 침묵하고, 둘째, 답 대신 문제를 던져주세요. 셋째, 칭찬 스티커 같은 외적인 보상은 치워버리고요. 넷째, 학습 계획을 학생들이 직접 짜게 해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건데요. 실수를 혼내는 게 아니라 발견의 신호로 여기고 함께 축하해주는 겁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진짜 배움을 만들어낼 겁니다. 결국 이겁니다. 진짜 훌륭한 교육의 목표는 교사가 얼마나 많이 아는지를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학생이 스스로 얼마나 깊이 생각하게 만드느냐, 바로 여기에 달려 있는 거죠. 오늘 우리가 나눈 긴 이야기, 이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교사가 무대 중앙에서 한 발짝 물러나 침묵할 때, 그때 비로소 학생들의 진짜 생각이 시작됩니다. 과연 우리는 진정한 배움이 시작될 수 있도록 그토록 익숙했던 가르치는 행위를 과감히 멈출 용기가 있을까요?